오, 충격파 치료는 그때 하면 안 돼요 라는 생각들도 하셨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정형외과에 찾으시는 모든 이유가 충격파 치료를 할 수 있는 모든 상황이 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서울선정형외과 정형외과 전문의 써니 박광선입니다.
어떨 때 충격파 치료를 받아야 되는 걸까요?
정형외과에 찾으시는 모든 이유가 충격파 치료를 할 수 있는 모든 상황이 됩니다. 예전에는 발목을 삐거나 무릎을 다쳐서 멍이 들거나 허리를 삐끗해서 다리가 저리거나 이런 경우에는 오, 충격파 치료는 그때 하면 안 돼요 라는 생각들도 하셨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다친 이후에 생기는 문제뿐만 아니라 만성적인 힘줄들의 문제, 테니스 엘보, 회전근개병증, 무릎 쪽에 있는 힘줄의 문제뿐만 아니라 관절 연골의 문제, 뼈의 문제까지 모든 부분에 있어서 충격파 치료가 효과적이라는 것이 많이 밝혀져 있기 때문에 지금 정형외과에 내원하시는 여러 가지 질환들에 대해서 충격파 치료가 이루어질 수 있는 다양한 영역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충격파 치료를 받아야만 하는 이유가 또 따로 있을까요?
네, 제가 충격파 치료 정말 좋습니다. 꼭 해보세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크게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안전해요. 주사치료 같은 경우는 정말 안전한 치료 중에 하나지만 간혹 주사제 중에 리도케인이라는 성분에 의해서 그 부작용으로 어, 좀 어지럽다든지 눈앞이 갑자기 캄캄해져요. 이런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또는 정말 필요한 경우에 쓰는 스테로이드의 부작용을 일으킨다든지 그런 부분들이 충격파 치료에는 없어요. 심지어 우리 애기들 팔십, 구십 넘으신 어르신들까지 연령의 구분 없이 그리고 임신 여부에 상관없이도 쓸 수 있는 굉장히 안전한 치료이기 때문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두 번째, 우리 대개 시술이나 수술로 생각할 수 있는 여러 문제들이 있지 않습니까? 긴 시간이 걸리고 또 아프고 하는 침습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침습적인 치료가 아닌 비침습적, 덜 아프게 하는 좋은 치료인 거예요. 예를 들면 충격파 치료가 활용되기 전에는 어깨에 석회가 차는 석회건염이라는 힘줄 문제가 있었을 때 수술만이 답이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충격파 치료가 대세를 이루고 있고요. 수술을 한다든지 하는 경우는 거의 줄어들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재생치료라는 표현을 저희가 쓰는데 힘줄이나 뼈나 근육이 다시 원래의 상태로 회복하는 데 있어서 그 회복 속도를 빠르게 하고 더 튼튼하고 강하게 만드는 데 굉장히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소위 주변의 혈관들을 많이 만드는 살펴보시는 바와 같은 신생혈관이 재생되는 기전에 따라서 원래 약해진 기능들이 회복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주사 치료보다는 충격파 치료가 좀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을까요?
어, 주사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무릎이 띵띵 부어서 열이 막 나는 경우, 또는 무릎에 물이 많이 차 있는 경우는 그 부분이 일종의 염증의 형태이기 때문에 그때는 물을 뽑는다든지, 그리고 물이 다시 차지 않도록 염증을 확 가라앉히는 주사 치료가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리가 저려요, 팔이 저려요 하는 경우 주사 치료를 통해 주변 신경 주변의 염증을 줄여주는 치료가 가장 우선적이죠. 그럴 때는 충격파는 두 번째, 세 번째 치료와 함께 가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사 치료가 반드시 필요한 경우 이외에는 충격파 치료가 항상 저는 앞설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프롤로 치료라고 하여 재생치료의 한 일종으로 쓰이는 방법들이 있는데, 저는 이 프롤로 치료 포인트에 충격파를 대신함으로써 프롤로 치료가 갖고 있는 이 재생 효과를 같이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저는 충격파 치료가 주사 치료 못지않게 보다 나은 결과들을 많이 낸다고 자부를 하고 있고요. 잘 쓰임에 따라서 각각의 치료 효과가 극대화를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